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박스킨의 이미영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하고 약속을 한 게 있어요. 기억하세요? 저는 생일이 12일이기 때문에 12일 저녁 8시부터 13일 저녁 6시까지 백신 예약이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백신 예약을 직접 하면서 여러분에게 공유를 하겠다라고 했는데요. 지금 화면을 통해서 할 거니까 한번 봐주세요. 우선은 구글 창에서 백신 예약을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백신 예약. 자, 이렇게 검색을 하면 보이시죠? 코로나19 예방접종 사전 예약 시스템. 클릭을 하고 들어가시면 질병관리청이 나오고요. 예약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네요. 주민등록번호, 생년월일, 끝자리를 기준으로 10부제 시행한다 라고 나와 있고요. 이 10부제 기간 동안에 예약을 못하시면 19일과 20일에 나눠서 한 번 더, 여기 연령이 나와 있지요? 네, 한 번 더 할 수 있고 이때도 못했다라고 하면 세 번의 기회가 있다고 했어요. 21일에 다시 한번 예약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예약을 하려고 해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접종자 본인임을 확인합니다. 확인. 지금 인증이 전부 원활해요. 왜냐면 지금 시간이 12시 35분이거든요. 제가 일부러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 시간대로 하려고 했어요. 저는 휴대폰 인증, 패스 인증, 네이버 인증, 카카오 인증 다 있는데요. 패스 인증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인증 바로 가기네요. 이름을 넣고요. 여기는 이제 저하고 관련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살짝 지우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자, 여러분이 여기에서 본인의 해당하는 부분, 이름, 내 외국인, 생년월일, 성별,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고 제3자 정보 제공 동의 필수라고 되어 있으니까 꼭 클릭을 하셔야 되겠네요. 인증 요청을 눌러보겠습니다. 제 휴대폰으로 인증 요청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인증하기를 누르고요. 이미 깔아놓은 앱을 통해서 저는 인증을 방금 했습니다. 자, 인증을 하고 나서 인증 완료 버튼을 누를게요. 본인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1단계 예약 정보 입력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에 다시 한번 본인 예약만 가능하고 대리 예약이 불가능하다고 나와 있죠. 이름을 입력하고요. 제 주민번호, 입력을 합니다. 여기는 저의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더나 또는 화이자 백신이라고 나와 있고요. 예약 대상자 구분 18세에서 49세, 제 휴대폰 번호를 적어서 확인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다음, 본인 명의의 휴대폰이 아닌 경우에는 본인 인증 불가하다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본인 휴대폰이어야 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 콜센터나 의료기관을 통해서 예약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네요. 국민비서 알림 선택, 네이버, 카톡, 토스, 문자, 수신받지 않은 그랬는데 저는 문자로 받도록 할래요. 의료기관 및 예약 일시 선택이 있는데요. 우선 의료기관은 본인이 살고 있는 곳으로 찾으셔야 되겠죠. 우선 저는 살고 있는 곳이 전주입니다. 그래서 전주에서 제가 살고 있는 곳 확인을 하고요. 의료기관을 찾아야 되는데요. 예약 날짜를 찾아야 되네요. 언제부터 예약이 가능한지 한번 볼게요. 저는 9월 20일부터 예약이 가능한 걸로 되어 있는데 저는 토요일에 예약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예약 날짜를 적었습니다. 자, 의료기관 찾기를 누르면 어디에서 맞을 수 있는지 나오는데요. 제가 자주 다니는 병원을 선택했습니다. 선택을 했고요. 시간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예약할 수 있는 시간대가 있는데요. 시간을 선택할 수가 없는 거 보니까 예약이 꽉 찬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른 곳을 찾아야 되겠네요. 아, 가능한 시간대가 있습니다. 찾았어요. 저희 아이들과 함께 자주 가는 의원인데요. 오, 시간을 예약했고요. 선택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 예약만 누르면 끝나는 거예요. 예약, 코로나19 예방접종을 예약하시겠습니까? 네. 자, 예약이 끝났어요. 코로나19 예방접종 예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제 이름과 예약 번호부터 해서 어떤 걸 맞는지 모더나 또는 화이자 나와 있고요. 의료기관명, 1차 접종과 2차 접종 일시까지 전부 나와 있네요. 와, 드디어 제가 예약을 했어요, 여러분. 국민비서 서비스 신청하기라는 게 있는데요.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를 신청하면 백신 접종 이외에 생활정보 알림도 추가로 받을 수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좋네요. 너무. 요것도 한번 신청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드디어 예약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도 시간대를 조금만 늦춰서 12시가 넘어가면 너무나 <laughs> 원활해요. 저는 좀 늦게 자니까 늦게 예약을 했는데요. 새벽 시간에는 접속이 많지 않기 때문에 혹시라도 새벽 기상 하시는 분들 새벽에 예약하시는 것도 권해드릴게요. 오늘 제가 이렇게 예약을 해봤는데요. 제 얼굴은 나오지도 않으면서 목소리만 나오는 거 처음입니다. <laughs> 그래도 예약을 잘 마쳤으니까 여러분도 제가 한 순서대로 해서 예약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백신 맞고 코로나가 빨리 정복돼서 마스크 벗고 웃는 얼굴로 만났으면 좋겠어요. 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약 성공하세요.